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바른 길로 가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교회의 권징의 대상이라는 어, 제목입니다. 네, 어제는 우리가 교회 권징에 대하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 교회 안에 그저 사랑으로 은혜로 덮어주는 것이 어, 최고가 아니라 그 죄를 범하는 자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또 책망하고 또 판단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 공동체가 함께 경각심을 예, 가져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에 이어서 바로 이러한 이 교회의 권징, 교회의 판단을 그 범위를 어디로 할 것인가, 또 그 대상을 누구로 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처음 시작할 때 구 절에 내가 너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네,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또 음행하는 자들을 판단하고 내어 쫓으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겁니다. 십 절에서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즉 세상에서 범죄하는 자들, 그 세상의 범죄자들을 판단하고 책망하고 꾸짖고 이것이 아니라 바로 십일 절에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이렇게 말하죠. 즉 이 교회의 권징, 교회의 판단이나 또는 성도들의 판단의 대상은 이 교회 안으로 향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예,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들을 보면 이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 세상의 잘못된 것에 대해서 어, 잘 이야기하면서 아주 목소리 높여서 얘기를 하면서 정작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예, 침묵하고 또 쉬쉬쉬 덮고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 그리고 때때로 가끔씩 이렇게 뉴스 가운데에서도 들리는 것은 어, 기독교인들이 어, 불교 사찰에 가서 무슨 거기서 뭐 예배를 한다든지 또는 그 사찰을 훼손한다든지 어, 심지어는 거기에 뭐 방류까지 하고 어, 이런 아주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는 어, 뭐 지하철에서 다른 이런 그 불교 그 구도자들이 어떤 그 모금 행위를 한다든지 그런 걸 했을 때 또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면서 거기다 대놓고 마귀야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뭐 안수기도를 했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심심찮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는 교회가 대대적으로 광장에서 집회를 가지면서 어떤 그 정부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고, 물론 어떤 그 정의에서 벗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또 사회적인 정의를 위하여서 또 고통당하고 억압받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목소리를 내는 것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엉뚱하게 그런 어떤 그 정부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든지 또 그러면서 정작 그 교회 자신의 많은 어떤 비리와 문제가 있을 때는 어, 사람들에게 오히려 교회 전체를 또 손가락질 받게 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요즘에 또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동성애에 대해서 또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에, 물론 뭐 저 역시도 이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하지는 않습니다. 동성애에 대해서 분명히 어, 성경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 저도 그것을 어, 죄로 인정을 합니다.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 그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교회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서 어, 그렇게 그런 어떤 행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그렇게 어떤 해코지를 한다든지 어, 이렇게 하는 것은 마치 불교 사찰에 가서 그 불상을 훼손하는 것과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 불교도 우리 시각으로 보면은 우상 숭배이거든요. 뭐 구약 성경대로 하자면 너희 땅에서 다 그 주상들을 찍어내버리고 이렇게 그런 말씀을 적용을 해서 했다, 어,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분명히 구약 성경에서 너희 땅에서 너희 지경에서 이런 그 음행하는 자 다 몰아내고 그 다 찍어버리고 주상들을 찍어버리고 이렇게 하라고 하신 것은 분명히 이스라엘 자체가 하나님의 그 신정국가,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의 어떤 지금의 교회와 같은 그런 공동체입니다. 즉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그 우상숭배나 이런 죄악들을 우리가 어, 좌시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역시 하나의 신앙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용납하지 못하게 하신 거죠. 그러나 지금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서 나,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 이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은 이 세속 도시입니다. 여러 다양한 문화가 있고 다양한 종교가 있고 다양한 가치관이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 어떤 교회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 세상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또 인정하면서 또 그들에 대해서 함부로 우리가 판단하지 않고, 왜 그들에 대한 판단의 권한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 대신 그럼 우리가 교회가 어디를 판단을 해야 되는가? 교회 자체, 교회 내부 안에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얻는 그런 가치 기준을 가지고 이 교회 안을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데, 오히려 그것이 역으로 교회 안에서는 앞에 우리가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에서 본 것처럼 그런 범죄한 자들에 대해서 오히려 교만하고 자랑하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쉬쉬 넘어가고, 그저 우리 교회와 관계없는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해서 그 세상과 고립되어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분명히 우리는 어, 세상으로 보내어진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마치 선교사님들이 어, 좀 믿지 않는 그런 그 이방 나라에 가서 어, 그들 가운데서 복음을 증거할 때 굉장히 지혜롭게 또 그들의 문화도 어느 정도 존중하고 또 조심스럽게 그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도 고린도 교인들처럼 다문화, 다종교 사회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 속에서 우리가 기독교인들의 가치, 또 기독교인들의 어떤 그런 정신들을 우리가 스스로 정말 그 훌륭한 도덕적인 가치를 잘 지켜내고 모범이 되는 삶을 살되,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또 우리 안에서 또 내부적으로 어, 충분히 어, 바른 도덕적인 그 삶을 살아야 되겠죠. 예, 그러면서 어, 세상 사람들에게 어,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또 정의를 또 보여주는, 어, 그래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이 기독교를 동경하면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 된다는 말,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불교 사찰 훼손하고 또 그렇게 몰상식하게 또 우리가 그들의 그 종교를 어떤 침범하는 그런 일을 한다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기독교인들은 배타적이고 폐쇄적이고 이기적이고, 그러다가 또 어떤 교회 안에 어떤 비리나 문제가 터져 나오면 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어, 교회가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그 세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그 약한 자들이, 고통당하는 자들이 어, 정말 어떤 누구 하나 도움 없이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마치 강도 만난 이웃을 어, 도와주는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치유하고 또 보살피고 이런 노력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세상의 죄에 대해서는 우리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일방적인 주장을 할 것이 아니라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이나 그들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존중하면서 지혜롭게 나아가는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예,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교회 안에 대해서는 또 내부적으로 또 철저하게 우리가 또 바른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 교회의 심판, 교회의 권징의 그 대상이 누구인지, 범위가 어디인지 우리가 어, 교회 안에 또 성도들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는 또 사랑과 또 관용 속에서, 그렇지만은 그 가치관 자체가 흔들려서는 안 되겠죠. 음, 분명한 너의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또 사랑과 포용으로 또 함께 그 더불어 살아가면서 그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그런 선한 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지 말씀 가운데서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비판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들불을 꺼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또 세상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도덕적인 가치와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나아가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는 그 역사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